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애들이 학교도 못 가고 유치원도 못 가고 집에서들 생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들과 며느리가 힘들까봐 제가 애들한테 도움이나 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전화가 없는 겁니다. 아들 둘 있는데 큰아들은 아들, 딸 둘 있고 작은 아들은 이제 돌진한 애 하나 있습니다. 작은 아들네는 며느리가 애가 어려서 집에서 살림하면서 육아하고 있어서 걱정이 안 되었는데 큰 아들네는 둘 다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손자 손녀들이 집에서 둘이서만 있을 것 같더라고요. 걱정이 되어서 아들한테 전화했더니 반가운 목소리로 저보고 와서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아들 말만 듣고 선뜻 가기 그래서 며느리한테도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아들과 다르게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아들의 목소리가 너무 간절해서 마음은 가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마음을 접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또 전화해서 시간 되시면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아들은 애들만 집에 두니까 걱정이 되어서 일이 손에 안 잡힌다고 와달라고 했어요. 아무리 내 아들이 그렇게 말해도 제 맘대로 갈 수가 없어서 또 며느리한테 전화했더니 이번에도 며느리는 괜찮다고 오시지 말라고 하더군요. 며느리는 제가 가는 것이 부담이 되는가 보다 하고 마음은 접고 집에 애들만 있어서 걱정도 되고 해서 손자폰으로 전화를 해보니까 아직 초등학교 삼 학년밖에 안 된 큰애가 유치원 다니는 동생 여섯 살짜리 여동생에게 밥을 먹이고 있다고 하더군요. 손자 말로는 엄마가 차려놓은 밥 같이 먹으라고 해서 컵라면에 먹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 그냥 아들네 집에 갔습니다. 사실 연락을 안 하고 간 적은 한 번도 없었지만 이번은 제 마음 가는 대로 하고 갔습니다. 집안에 들어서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신발은 죄다 다 나와 있고 빨래는 산더미에 청소기는 언제 밀었는지 모를 정도로 먼지가 굴러다니고 거실이라고 말하기 뭐할 정도로 여기저기 입던 옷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일단 애들 밥을 제대로 먹이고 청소를 시작했어요. 며느리 퇴근해서 오기 전에 서둘러 청소하고 갈까 했는데 손주들 말을 들어보니 며느리가 일하고 운동도 하고 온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이러면 안 되는데 집이 이 모양인데 운동까지 하고 온다는 말을 듣고 나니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저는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집에 있게 되면서 집이 이렇게 된 줄 알았더니 애들 말로는 엄마가 언젠가부터 힘들다고 하면서 치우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애들은 이런 걸로 거짓말 안 하잖아요. 애들도 물 만난 고기처럼 저에게 엄마 얘기를 묻지도 않는데 하나둘 풀어놓더군요. 애들 말로는 아빠가 엄마한테 치우라고 했다가 얼마 전에도 크게 싸웠다고 했어요. 밥은 거의 라면으로 때우고 과자, 피자, 치킨 이런 걸로 끼니 겸 간식으로 먹고 있다고 하는데 기가 막히고 화가 나더군요. 청소만 해주고 가려다 아들 퇴근해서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아들이 퇴근하고 오자마자 저를 보고 반가워서 덥석 안아주더군요. 아들의 힘들었던 게 느껴졌습니다. 저를 한참 동안 안고 있더니 한마디 하더군요. 고마워 엄마. 이러고 산 거야? 언제부터 그런 거니? 몰라. 갑자기 운동 다니고 나서부터 그런 거 같기도 한데 애들은 그전부터 그랬다고 해.
처음엔 애들이 뭘 모르고 하는 소리 같아서 신경 안 썼는데 이 사람 살 빼고 나서 행동이 이상해지긴 했어. 애미 살 뺐니? 어, 거의 십 킬로그램 이상. 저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구정 때 얼굴 보고 못 봐서 몰랐는데 그랬다네요. 며느리가 결혼 전에도 살찜이 있는 편이었고 애 낳고 조금 더 살이 붙어서 약간 등치가 있는 편이었거든요. 살을 빼고 나서는 옷도 사드리고 멋이라고는 전혀 부리지 않던 며느리였는데 변했다고 하니까 이상한 기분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며느리가 퇴근하고 바로 운동 가면 늘상 아들도 애들도 이런 식으로 차려놓은 식어빠진 반찬에 배달 음식 시켜 먹거나 한다고 하더군요. 처음부터 며느리가 일을 시작했고 잘하지 못했으면 이해는 못해도 그러려니 했을 텐데 그래지지가 않는 겁니다. 워낙 잘했던 며느리라 실망이 컸습니다. 사실 맞벌이니까 둘이 서로 도와야 해야 한다는 거 알고 있지만 이건 아닌 듯 싶었어요. 며느리만을 탓하는 건 아닌데 이상한 건 이런 상황에서 왜 저보고 오지 말라고 했는지가 궁금할 뿐이었어요. 이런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을 며느리가 아니기에 저는 더 며느리의 행동에 대해 의문이 더 들었습니다. 제 며느리는 둘째 며느리와는 다르거든요. 솔직히 둘째는 제가 집에 오는 것도 싫어하고 그냥 사람 자체를 안 좋아하는 애라 저희 집에 불러도 잘 따라오지 않고 아들만 오고 해서 둘째는 사람들끼리 많이 부딪히는 것이 싫은 아이인 것 같다고 느꼈는데 큰애는 달랐습니다. 먼저 다가와줬고 노력하고 뭐든지 솔선수범해서 집안을 이끌었어요. 성격도 워낙 좋고 밝아서 며느리가 저희 집에 오면 뭐랄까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좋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에너지가 넘치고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사람. 꼭 저희 며느리가 그랬습니다. 집안에 남자들만 있고 다들 조용해서 늘 저 혼자 시간을 가지고 살았는데 큰 며느리가 들어오면서 많은 것이 바뀌었거든요. 잘 따라주지 않던 이씨 집안 남자들이 우리 며느리가 들어오고 나선 말들을 너무 잘 듣더군요. 그래서 여행도 자주 다니고 맛있는 음식도 집에서 해먹고 여하튼 여행은 진짜 많이 다닌 것 같습니다. 외국 여행도 남편과 둘이서 가면 힘들고 재미없어서 안 가려고 하니까 며느리가 나서서 같이 가줘서 아주 즐겁게 보내고 온 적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성격이라 제가 손이 안 가는 아이였어요. 결혼하고 임신도 이 년 계획한 후 아들, 딸 낳고 걱정이라고는 없는 큰애들이었습니다. 뭐든지 알아서 잘해줘서 덕분에 편해지기도 했거든요. 신경을 끊임없이 쓰게 만드는 애는 작은 애였지 큰애는 저에게 보물과도 같은 존재였어요. 작은 애는 뭐만 하면 아파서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임신해서 애 낳을 때까지도 정말 병원을 들락날락 했어요.
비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을 정도로 둘이 많이 달랐어요. 큰애는 장녀로 자라서 그런지 책임감도 있고 의존하는 것이 없는데 작은 애는 막내로 자라서 그런지 어리광도 심하고 뭐만 시키면 못한다고가 입에 붙어있고 손이 여러 번 가는 애라서 힘이 들거든요. 이래서 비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살았던 며느리가 이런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은 겁니다. 일을 하면서도 깔끔한 성격이라 잠을 쪼개서라도 청소를 하는 애이고 애들 챙기는 것도 정말 부지런해서 아침도 꼭 먹이더군요. 제 아들은 어려서부터 제가 시켜서 알아서 챙겨 먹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혼자서도 잘하는데 애들 챙기는 것은 잘 못해서 늘 도와가며 살라고 말하면 며느리는 늘 제 앞에서 아들 자랑을 하면서 잘해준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애미였습니다. 이랬던 애였는데 집안의 모습만 봐도 분명 며느리에게 무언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겠더군요. 일단 아들에게 어느 정도 상황을 듣고 저는 아들 집에서 나왔습니다. 주차장에서 시동을 걸어놓고 한참을 멍하니 생각에 잠겨 앉아있는데 멀리서 며느리로 보이는 애가 차에서 내리더군요. 그런데 정말 몰라보게 살을 빼서 긴가민가 했네요. 얼굴은 알아보겠는데 뒷모습을 보면 누군지 정말 모를 정도였어요. 며느리는 차에서 내려 차가 가는 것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서 있더니 전화를 하더군요. 그런데 정말 지금까지 못 봤던 모습의 표정이었습니다. 누가 보면 연애라도 하는 사람처럼 밝아 보였습니다. 저는 내심 우울증 이런 거 아니면 갱년기, 그것도 아니면 요즘 코로나로 집에 애들만 있으니까 힘들어서 건강 생각해서 운동도 다니고 하나 여러 방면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었는데 제 걱정과 달리 표정이 너무 밝아서 괜히 살짝 화가 올라왔어요. 이런 게 시어머니인가 싶었지만 팔은 정말 안으로 굽히더군요. 아들하고 손자 손녀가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이 떠올라서 그랬기도 했어요. 저는 차에서 내려 며느리에게 달려가 얘기 좀 하고 싶어서 내리려고 하는데 며느리가 다시 뒤돌아서 길가로 나가더군요. 그러더니 어떤 차에 올라타더군요. 서둘러 시동을 걸어 뒤쫓아갔습니다. 차는 달리고 달리더니 외곽으로 빠지는 겁니다. 설마 했는데 차가 모텔로 들어가더군요. 핸들을 잡고 있는 제 손이 벌벌 떨렸습니다. 뒤따라 들어가 현장을 잡아야 하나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나 많은 생각을 하다 이런 식으로는 안 될 것 같아 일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시간이 채 되지 않아 들어가기 전의 모습과 전혀 다르게 씻고 나왔는지 젖은 머리와 옷도 운동복으로 갈아입었더군요. 제가 뭘 보고 있나 싶었습니다. 제 차 블랙박스에 그대로 다 찍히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며느리는 그놈과 갑자기 바짝 들러붙어서는 입맞춤을 하더군요. 저는 이대로는 참을 수가 없어서 차에서 내릴까 하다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 다음 기회를 노리기로 하고 계획을 바꿨습니다. 서둘러 아들에게 전화를 해서 며느리에 대해 물어보니 오늘 회식이 있어서 운동 갔다가 가니까 많이 늦는다고 전화가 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일단 아들에게 말하지 않고 며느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늦은 시간 제 전화니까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확인만 하고 전화를 가방에 넣더군요.
또 한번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았어요. 둘은 그곳을 빠져나가더니 며느리를 집 앞에 내려주고 가더군요. 남자는 며느리보다 훨씬 어려 보였어요. 기가 막힌 현장을 보고도 믿겨지지 않기도 하지만 배신감과 신뢰가 깨져서 그런지 온몸이 바들바들 떨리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이대로 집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주차장에서 한참 생각 끝에 남편한테 나중에 말해줄 테니 혹시라도 애들이 전화하면 싸웠다고 말해달라고 말하고 곧바로 다시 아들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최대한 아무렇지 않게 그리고 남편과 싸운 척을 하고 아들 집에 갔습니다. 간다는 말도 없이 갑자기 가서 그런지 며느리 얼굴이 표가 날 정도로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 표정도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다행인지 제가 가서 청소 다 해준 거 아들이 애들한테 입단속을 시켰는지 며느리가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다 무시하고 아버지랑 싸우고 사정상 아들 집에 며칠 있어야 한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그래서 전화하셨냐고 묻더군요. 그러면서 뻔뻔하게도 회식하느라 시끄러워서 전화를 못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걸레만도 못한 것을 어떻게 잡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일단 지켜보기로 하고 있었어요. 며느리는 그동안 바뀐 생활 패턴을 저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무진장 애를 쓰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남편한테 다시 전화해서 아들네 사정이 있어서 애들 봐주고 간다고 했는데 며느리가 도저히 못 견디겠는지 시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저를 데려가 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저는 못 이기는 척하고 집으로 오고 나서도 매일 아들 집으로 며느리 출근 시간에 맞추어서 저도 출근 아닌 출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걸 봤네요. 이른 아침이고 동네인데 며느리 이것이 그 젊은 놈 차를 타고 출근을 하더군요. 순간 아들에게 전화할까 하다 일단 따라가 봤더니 며느리가 회사 근처도 안 가서 내리더군요. 그러더니 택시를 타고 가서 따라갔습니다. 회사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차를 돌리는데 그 젊은 놈이 며느리 회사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정리가 되더군요. 비밀 사내 연애를 하고 있구나 싶더군요. 저는 며느리 회사 근처의 식당에서 이른 점심밥을 먹고 차에서 며느리가 퇴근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점심때가 되자 며느리가 나오더니 갑자기 택시를 타고 어딘가로 가더군요. 뒤따라가 보니 곧바로 그놈이 차를 끌고 왔더군요. 그러더니 어딘가로 향하더군요. 뒤따라갔더니 세상에 대낮에 그곳을 가더군요. 몹쓸 인간들이 밥은 안 처먹고 그곳을 가는 걸 보고 바람은 밤에만 피는 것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때와는 다르게 짧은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오래 있지 않고 나오더군요. 저는 이 모든 걸 다 찍어두었습니다. 뒤따라 회사로 갈까 하다 더 이상 증거가 필요하겠나 싶어 바로 차를 돌려 아들 집으로 가서 아들 퇴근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주들한테 제가 가고 난 후 며느리가 또 늦게 들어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혼자서 많은 고민을 하다 아들이 밥 먹고 난 후 애들 재우고 그런 다음 이 모든 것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아들은 고함을 지르고 화에 못 이겨 난리를 치려 하더군요. 흥분한 아들을 잡고 얘기를 했습니다. 신중하게 행동하라 당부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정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욱하지 말고 지혜롭게 해결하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아들도 생각을 했는지 이대로 쉽게 끝나는 걸로 안 되겠는지 더한 증거와 창피를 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며느리가 다시 움직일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저희의 바람대로 며느리는 며칠 후 아들한테 낮에 전화해서 친구들과 친구 아버지 상당한 곳을 다녀와야 하는데 지방이라 외박을 해야 한다고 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아들에게 전화를 받고 서둘러 며느리 퇴근 시간 되기 전 먼저 가 있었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자 며느리는 어김없이 택시를 타고 먼저 가고 한참 후 그놈이 왔어요. 저는 아들과 남편 그리고 사돈에게 전화를 해서 목적지를 알려주고 와달라고 했어요. 아들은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제 남편과 사돈들은 이유도 모르고 출발을 했습니다. 며느리 때문에 가끔 사돈끼리도 놀러가기도 했고 바람쐬러도 같이 다니는 사이라 그런지 묻지도 않고 출발했다고 문자가 오더군요. 사돈에겐 며느리에게 비밀이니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좋은 일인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달리더니 며느리를 태운 차는 또 그곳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몸을 진정하면서 아들과 사돈을 일단 기다리고 있었네요. 아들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고 안사돈은 좋은 데 온 줄 알고 신이 나 있더군요. 그런데 바깥 사돈이 제 아들을 보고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있음을 그때 눈치챘습니다. 남편도 그제서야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더군요. 모텔 안으로 들어가 방금 전 들어간 며느리 방을 물어봤지만 알려주지 않았고 저는 경찰서에 전화해서 현장을 잡겠다고 하니 모텔 주인은 시끄러운 거 싫다면서 방번호를 알려주더군요. 정말 더럽고 치욕스러운 일을 다 겪는 것 같았습니다. 이 기분 그대로 며느리에게 돌려줄 생각이었습니다. 안사돈이 그때 제대로 눈치채고 밖에서 있겠다고 하더군요. 안 가려는 거 억지로 끌고 갔어요. 벨을 눌렀더니 아무 의심 없이 바로 문을 열어주더군요. 둘 다 씻었는지 젊은 놈이 수건 한 장 걸친 모습을 하고 저희를 보자마자 놀라더군요. 며느리는 침대에 누워 누구냐고 묻더군요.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기가 막힙니다. 저희는 그놈을 끌고 문을 닫고 들어갔어요. 저희를 본 며느리는 기겁하고 이불을 뒤집어 쓰더군요. 바깥 사돈이 한 걸음에 달려가 며느리 뺨이며 몸을 사정없이 쳤습니다. 그러더니 그놈을 후려치더군요. 겁에 질린 그놈이 무릎을 꿇고 비는데 이미 흥분한 바깥 사돈을 말릴 수 있는 사람은 없었어요. 사돈이 워낙 풍채도 좋으시고 누가 봐도 한 덩치에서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모습이라 한 주먹도 안 돼 보이는 놈이 겁을 먹고 빌더군요. 그 순간 아들도 나서서 며느리를 치려는 거 제가 잡았습니다. 이혼하는데 괜히 폭행 어쩌고 하면 이혼하는데 걸림돌이 될 것 같아 말렸어요. 며느리 이것과 그놈 사돈들한테 얻어터지고 있는 거 확인하고 남편과 아들 데리고 나왔네요. 안사돈도 못 볼 걸 보고 나서는 저한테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자기 딸 잡더군요. 그냥 이대로 갈까 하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두 연놈들 사돈한테 얼마나 얻어터졌는지 코피에 얼굴은 팅팅 부었더군요.
사돈들은 저에게 빌고 또 빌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 사과 받아들이지 않고 법정에서 보자고 하고 왔습니다. 지금 아들은 이혼을 준비 중이고 손주들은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 살다가 참 별일을 겪어봤네요. 드라마에서나 봤지 제가 며느리 뒤따라간 곳이 그곳이라니 지금 생각만 해도 제가 어떤 정신으로 따라갔는지 기억이 나질 않네요. 마음 같아선 반죽여 놓을 수도 있는데 제 손에 더러운 피 묻히고 싶지 않습니다. 아들도 놀라서 한참 힘들어했는데 이젠 애들을 위해 다시 마음을 다잡고 있는 것 같아 다행입니다. 아직도 며느리가 이해가 안 됩니다. 살 빼면서 뇌가 어떻게 돼버린 것인지 알 수가 없네요. 아들은 이혼 준비 중에 분한 마음이 풀리지 않는지 며느리 회사에 가서 그놈과 그동안 있었던 일을 다 알렸습니다. 뻔뻔하게 아무 일 없듯이 일을 다니고 있는 며느리를 보고 있자니 우라통이 터졌던 모양이더라고요. 아들이 며느리 회사에 가서 한바탕 하고 나자 며느리도 더 이상 회사를 다닐 수 없는지 그만뒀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 어렵게 쌓아놓은 회사에서의 모든 것을 한순간에 다 잃고 일을 그만뒀다고 들었어요. 그놈은 알고 보니 양다리를 걸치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회사도 당연히 그만뒀다고 들었습니다. 젊은 놈에 빠져 가정도 직장도 잃은 어리석은 며느리 사연을 올려봤네요. 코로나 때문에 정신적으로 힘든데 며느리까지 보태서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이젠 다 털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제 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조금은 충격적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친정에서 거의 쫓겨나듯이 가방 하나 메고 나오면서 잘 살아보리라 각오와 함께 다짐을 하고 집을 나왔습니다. 친정아버지와 엄마는 제 신랑을 많이 반대하셨습니다. 하필이면 친정 부모님께 신랑을 예기치 않게 소개를 해주게 되었을 때 백수였거든요. 부모님께 지금은 사정이 있어서 비록 쉬고 있지만 괜찮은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제 얘긴 전혀 들으려 하지 않으시고 부모님은 되려 저에게 반대하는 백수놈과 결혼까지 한다면서 자식 없다고 생각한다고 하더군요. 아무리 제가 능력 없는 신랑을 만났지만 그땐 제가 어려서 그랬을까요? 부모가 이래도 되나 싶더라고요. 더 이상 친정 부모는 저한테 없다 생각하고 저는 이를 악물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으로 두 번 다시 친정과 연락도 안 하고 아이 낳아도 찾아뵙지 않을 거라고 다짐을 하고 집에서 나왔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이러시는 것은 당연히 저를 위해서 그런다는 걸 알고 있지만 너무 서럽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계획하지 않은 임신이어서 많이 두렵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힘들어했는데 부모님은 신랑이 눈에 차지 않으니까 시댁이 어느 정도 사는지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묻더군요. 시댁이 그리 잘 사는 집이 아니라는 걸 듣고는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시더니 나가서 알아서 살아보라고 하시더군요.
이제 믿을 사람은 능력 없는 신랑과 이런 상황에서도 저희를 포기하지 않고 받아주신 시부모님 뿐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정말 잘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저는 달랑 가방 하나 들고 시댁에 들어갔어요. 신랑이 쓰고 있는 자그마한 방에 저까지 살다 보니까 좁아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라도 있는 게 어딘가 싶었어요. 만약 시부모님께서 받아주지 않았다면 백수인 신랑과 저랑 안 봐도 뻔한 생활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시부모님께 잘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좁은 방이라도 저는 괜찮았는데 시부모님께서 창고방을 개조를 해주시기도 했어요. 나중에 아이를 낳아도 문제가 될 것 같다면서 큰 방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고 잘 때 누군가가 자꾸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꿈을 꾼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뭔가 느낌이 정말 안 좋고 자꾸 기억이 너무 생생하게 느껴져서 혼자서 끙끙 앓고 있다가 큰 결심을 했어요. 신랑한테는 괜히 말했다가 자기 부모 이상한 사람 만난다고 오해라도 하거나 기분 나빠할까봐 비밀로 하고 씨씨티비를 설치해봤어요. 그리고 난 후 느낌이 안 좋은 그날 저는 비디오를 돌려봤습니다. 저는 그 화면을 보다가 정말 큰 충격을 받고 고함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저희가 잠들고 한참 후 깊게 잠이 들었다 싶은 시간대에 문이 사르르 열리더니 아버님이 들어오셔서는 제 옆에 누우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아버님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한참을 그렇게 하고 있다가 제가 움직이니까 갑자기 일어나서 모서리 한켠에 쪼그리고 앉는 겁니다. 어두운 곳에서 보면 형체를 알 수 없으니까 가만히 있다가 제가 다시 잠을 자는가 싶으면 다시 제 옆으로 와서 눕더라고요. 저는 아버님이 신랑인 줄 알고 아버님을 안았네요. 아버님은 자연스럽게 저를 안아주면서 저의 입에 입술을 가져다 댔어요. 그걸 보는데 정말 소름이 끼쳤어요. 더 놀라운 건 이상한 시도를 하려다 제가 깨니까 그때서야 얼른 방에서 나가는 거예요. 제가 비몽사몽의 기억에 있는 곳이 바로 그런 거였어요. 저를 만지고 누군가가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 같은 정말 꺼림칙했던 것들을 잡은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신랑과 어머님께는 바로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그때만 해도 제가 너무 어리석었고 무섭기도 하고 이 사실을 알리면 이 모든 것이 끝난다는 생각에 차마 입을 열지 못했어요. 대신에 저는 잠자기 전 문을 걸어 잠그고 그때부터 뜬 눈으로 날을 샜어요. 부족한 잠은 아침이나 점심때 신랑이 깨어있을 때나 어머님이 계실 때 혹시 몰라서 일부러 옆에서 잤습니다. 솔직히 낮에도 무서웠어요. 행여나 낮에 아버님이 오실까봐 어머님께 확인하고 또 확인했어요. 저를 이상하게 생각하셨을 정도로 행동했는데도 그땐 어머님도 신랑도 크게 개의치 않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때부터 불면증으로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어김없이 아버님이 방 밖에 오셨는지 문고리를 돌리는 소리가 나더군요.
저는 그 이후로 문도 잠그고 소등을 켜두는 습관을 들였어요. 숨죽여 문 쪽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데 순간 방이 잠겼다는 것을 아시고는 그냥 돌아가는 눈치였어요. 그런데 잠시 후 또 문을 열쇠로 열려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땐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자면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자는 신랑을 깨웠습니다. 신랑은 정말 집에 불이 나서 본인이 타 죽을 지경까지 와도 못 일어날 사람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날 갑자기 무슨 꿈을 꾸었는지 갑자기 자다가 소리를 꽥 하고 지르더군요. 밖에 있던 아버님이 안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놀랐는지 막 도망가는 듯한 발걸음이 들렸습니다. 그때서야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다음날 원래 일을 일찍 나가시는 아버님은 그날 일을 가지 않고 집에 그냥 계시는 겁니다. 순간 아버님의 얼굴을 보는데 너무 더럽고 역겨웠어요. 눈도 마주치기 싫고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저녁 시간에 잠깐 보는 아버님이라 애교도 떨고 그랬는데 그 사실을 알고 나서는 애교 같은 그딴 거 당연히 할 마음 없지만 말도 하기 싫은 거예요. 평소와 다른 저의 모습을 보고 어머님이 어디 아프냐고 물으시더군요. 그냥 개월수가 늘어나니까 힘들어서 그런다고 했더니 방에 가서 쉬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볼 일이 있어 나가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날따라 신랑놈도 아기 낳기 전에 백수 탈출한다고 면접을 보러 가서 집에 저하고 아버님만 남게 될 것 같아서 저는 서둘러 옷을 갈아입고 저도 약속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집을 나섰어요. 제가 나간다고 하니까 아버님 표정이 굳어지면서 짜증을 내더니 그냥 잠이나 자겠다고 하면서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그런 모습을 보고 어머님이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웃으라는 식으로 저한테 딸처럼 생각하는 너랑 단둘이 있어서 오늘 뭘 할까 어제부터 신이 나 있더니만 화났나 보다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 이 사건을 어떻게 종결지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친정 언니나 오빠라도 있으면 의지하고 답답한 속을 털어놓을 텐데 어디에다 말할 곳이 없더라고요. 신랑도 혼자라 형님이나 동서 시누이가 없으니까 이런 걸 어떻게 누구랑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만약 있어도 말하기는 쉽지 않은 것이라는 거 알지만 혼자서 감당하고 있으려니 미치겠더라고요. 저는 약속도 없었고 갈 곳도 없어서 그냥 커피숍에 앉아서 멍 때리고 있다가 혼자서 밥도 먹고 또 커피숍에 가서 저녁 시간이 되기만을 기다렸어요. 어머님께서 마침 전화 오셔서는 근처에 있으면 같이 집에 가자고 하셔서 반가운 마음에 어머님한테 갔어요. 저는 한 걸음에 달려가 어머님한테 안겼는데 눈물이 자꾸 나서 막 울었습니다. 어머님은 영문을 전혀 모르시니까 놀라시면서 물어보지 않고 저를 안아주시더니 토닥거리시면서 시집살이 힘드냐고 묻는 겁니다. 당신이 엄마는 돼줄 수 없지만 좋은 시어머니는 돼줄 수 있다면서 의지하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런 시어머니를 놓치고 싶지도 않고 아이도 포기하고 싶지도 않고 이러다 말겠지 하고 비밀을 조금 더 지켰어요. 그날 저는 어머님의 손을 꼭 잡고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방에 자물쇠통까지 달았어요. 자물쇠통에 의지가 돼서 그런지 그때서야 잠을 조금이나마 잘 수 있었습니다. 배가 자꾸 불러오는데도 그 일로 예민해져서 그런지 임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몸은 바짝 말라가더군요. 그런 모습을 보고 어머님이 좋은 약 먹여야겠다고 걱정을 하셨고 신랑놈은 밤에도 잠자고 낮에도 자는데 왜 살이 자꾸 빠지는지 모르겠다며 무심한 소리를 하고 있더군요. 마음 같아선 아버님이 저한테 한 성추행을 말하고 싶었지만 곧 태어날 아이도 있고 너무나도 사랑이 많으신 저희 어머님 때문에 그땐 저만 말하지 않고 시아버지를 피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씻으려고 욕실에 들어갔는데 구석 한쪽에 뭔가 이상한 것이 보이는 겁니다. 급한 마음에 얼른 의자를 놓고 그것을 꺼내봤어요. 집에 어머님과 신랑도 같이 있었지만 기분 나쁜 생각에 서둘러 제가 그걸 꺼내봤어요. 그런데 그걸 꺼내는 순간 저는 너무 놀라서 그만 의자에서 떨어지면서 배를 다치고 말았습니다. 화장실 안에서 난 큰 소리에 어머니와 신랑이 놀라서 달려왔어요. 쓰러진 저를 보고 놀라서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제가 하혈을 하고 말았거든요. 아픈 배를 움켜쥐고 있으면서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저는 신랑한테 카메라를 내밀면서 너야? 욕실에 카메라 달아놓은 게? 저는 짐작가는 인간이 있었지만 이젠 더 이상 못 참을 것 같아 괜한 신랑놈을 잡았습니다. 어머님은 그걸 보고 신랑 등짝을 때리면서 너 이 새끼 다 같이 쓰는 욕실에 왜 카메라를 달고 지랄이야? 제정신이야? 너 변태야? 볼 게 뭐 있다고? 엄마 진짜 나 아니라고 하면서 억울하다면서 고함을 지르더군요. 순간 시어머니 얼음이 되셨습니다. 설마, 설마 네 아버지가? 왜? 이 새끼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 화를 내셨습니다. 남편도 표정이 굳어졌지만 제 상태를 보고 더 놀라서 일단 더 이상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어머님도 서둘러 제 짐을 챙기느라 정신없었고요. 저는 바로 병원으로 실려갔고 이어 출산도 했어요. 다행히 아이는 무사했고 저도 건강했어요. 어머님은 회복 중인 저에게 조심스레 혹시 무슨 일 있었냐고 묻더군요. 저는 전에 있었던 일들을 녹화해둔 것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어머님은 그것을 보고 경악하셨어요. 신랑도 그것을 보자마자 시아버지를 죽여버리겠다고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혹시 모를 사태를 생각해 신고를 했고 다행히 살인까진 벌어지지 않았지만 시아버지 신랑한테 심한 구타를 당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이혼 준비를 하셨어요. 지금은 그 변태 어머님한테 이혼당하고 감옥에서 죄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나 남들은 그러니까 왜 백수인 신랑과 결혼까지 했냐고 하시겠지만 사실 신랑이 백수인 데는 이유가 있었거든요. 신랑은 백수가 되기 전 직장에 성실하게 잘 다니고 있었는데 친구의 꼬임으로 그동안 모아두었던 결혼자금과 부모님 돈까지 친구한테 사기당하고 충격받아서 쉬고 있었거든요.
일을 하면 할수록 그 돈이 생각나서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다고 했어요. 너무 심각한 상태여서 병원 치료까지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화병 같은 거라고 하더군요. 이 고난을 이겨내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신과의 싸움이 필요했는데 이 사람 자꾸 의지도 약해지고 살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저는 남친과 이 년 사귀고 결혼까지 약속했던 사이라 이런 일로 쉽게 헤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위로하고 싸우면서 보낸 게 일 년이 되었을 때 저도 서서히 지치면서 이별을 고했는데 그때 아이가 저희에게 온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신랑과 사귈 때도 시아버지의 지나친 관심과 스킨십이 있어서 부담되긴 했는데 알고 보니 그런 것이 다 완전 또라이 변태여서 했던 행동이었어요. 그런 변태한테 성희롱 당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소름 돋습니다. 신랑은 자기 아버지를 죽여버릴 걸 그걸 못했다고 말을 하면서 저를 위로해주지만 전혀 위로 안 되더군요. 어머님도 신랑도 아무리 저에게 잘해줘도 제 상태가 자꾸 나빠져서 저는 지금 신랑과 헤어져야 하는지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들은 어떠한지 의견 좀 보내주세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